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둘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청량리 전통시장에 위치한 노포들이 유튜브에 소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청량리 시장을 찾고 있습니다. 동대문구는 3월 4일부터 15일까지 2주간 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합니다. 3월 6일 오전 제기동 감초마을 주민사랑방에 위치한 현진건 기념도서관에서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3월 11일부터 29일까지 2024년 상반기 중소기업 육성기금 융자 접수가 진행됩니다. 청량리 전통시장에 위치한 노포들이 유튜브에 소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청량리 시장을 찾고 있습니다. 동대문구 청량리 전통시장 인근에 위치한 순댓집이 최근 유튜브에 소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순댓집을 찾고 있습니다. 지난 29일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순댓집을 방문해 순대를 구매하고 시장을 찾은 시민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청량리 시장에는 다양한 종류의 노포 맛집이 곳곳에 있어 전통시장을 찾는 젊은이들이 날로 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가수 성시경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 전통시장의 통닭거리와 경동시장 지하 1층의 손칼국수집을 소개하면서 전통의 맛을 느껴보려는 방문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구는 시장을 찾는 시민들이 편하게 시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경동시장을 포함한 청량리역 일대 9개 전통시장을 하나로 묶어 글로벌 탑5 관광 전통시장으로 통합 개발하는 청량 마켓몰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구는 이 청량 마켓몰 조성을 통해 동대문구의 전통시장이 동대문구를 상징하는 명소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는 3월 4일부터 15일까지 2주간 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합니다. 구는 3월 4일 오전 7시부터 겨우내 쌓인 먼지와 쓰레기 없는 깨끗한 거리를 조성하기 위해 관내 14개 동의 도로와 주요 간선도로, 골목길 주변에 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봄맞이 대청소에는 구동 직원과 직능단체, 주민 등이 참여한 가운데 동별로 골목길과 이면도로 등 청소가 필요한 지역에 적치된 쓰레기를 수거하는 동시에 골목 구석구석까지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이번 봄맞이 대청소는 3월 15일까지 진행되며 특히 겨울철 동안 발생한 묵은 쓰레기 청소 및 시설물 등의 환경 정비를 실시해 깨끗한 동대문구 환경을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3월 6일 오전 제기동 감초마을 주민사랑방에 위치한 현진건 기념도서관에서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제기동 감초마을 주민사랑방 건물 4, 5층에 위치하고 있는 현진건 기념도서관은 제1, 2열람실과 프로그램실, 서고 운영사무실 등이 자리하고 있으며 전자책 오디오북을 포함해 장서 30,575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이필형 동대문구청장과 국회의원, 시구의원과 관내 직능단체장, 현진건 작가의 유족 등 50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개관식은 내빈 소개와 추진경과 보고, 기념사와 테이프 커팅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현진건 도서관이 특별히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현진건 선생님의 그 뜻을 이루면서 그것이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자기에게 갈 길을 알려주는 그런 도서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가의 대표작으로는 술권하는 사회, 운수 좋은 날 등이 있으며 1942년 제기동으로 이사해 어려운 나날을 보내다 1943년 제기동 자택에서 별세했습니다.
할아버님 한자가 붙은 도서관에 오게 돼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보니까 주변 환경도 좋고요. 앞으로 여기 주민과 구민들을 위해서 아주 풍요로운 도서관이 되었으면 합니다.
현진건 기념도서관에는 3월 한 달 동안 현진건과 동시대 예술작품을 주제로 하는 강연이 진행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현진건 작가 관련 프로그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3월 11일부터 29일까지 2024년 상반기 중소기업 육성기금 융자 접수가 진행됩니다. 지원 대상은 관내에 사업장을 둔 업력 6개월 이상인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으로 소상공인은 업체당 최대 3천만 원, 중소기업은 업체당 최대 1억 원까지 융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금리는 연 1.5%이고 1년 거치 4년 균등분할 상환으로 진행됩니다. 대출 접수는 3월 11일부터 29일까지 선착순 접수로 진행되며 상반기 대출 금액인 30억 원이 신청되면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융자를 희망하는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은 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에서 신청 양식을 내려받아 작성 후 필요 서류를 지참해 구청 지하 2층 소상공인 지원반에 방문 제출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를 확인하거나 구청 소상공인 지원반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추운 겨울이 끝나가고 따뜻한 봄철 해빙기가 도래했습니다. 이맘때면 이 땅속 수분이 녹아 지반이 약해지면서 안전사고 발생이 증가하는 만큼 주의가 필요합니다. 길을 지날 때는 주변의 축대나 옹벽, 노후 건축물 등을 꼼꼼하게 살피고 특히 낙석주의 구간이나 공사장 주변을 지날 때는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등산 시에는 낮과 밤의 큰 기온차로 땅이 미끄러울 뿐 아니라 낙석 위험도 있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철저한 점검과 또 주변 관리로 따뜻하고 안전한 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